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 뭐, 별다른 거는 없고, 그래서 저는, 어, 잠뜰이입니다. 캐릭터는 이런 캐릭터고요. 일 점 팔 점 그런 거라서 일단은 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 손이 찍혀도 뭐, <laughs> 허허허허허. 아무튼 봐주세요. 으악! 이게 친구들이랑 할 수 있는 모드라서요. 서바이벌로 해봅시다. 토토토토 토토토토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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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배고픔도 있고 그래가지고 딱 보셔도 알 것 같은데. 라이트 다다다다. 짠. 오, 미스 코리아, 오, 미스 코리아, 오, 미스 코리아, 룰룰룰룰루 룰룰룰루. 펴도 펴도 할 수 있고, 음, 음, 아싸, 철, 칼 있고, 일단 최대한 먹을 걸 많이 가져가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아, 저기서 저희 아빠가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거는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coughs> 이게 제가 감기가 걸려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고요. 그냥 부탁드립니다. 이게 어, 핸드폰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 아, 컴퓨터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도 가능합니다. 잠깐만 문 좀 닫고 올게요. 자, 자, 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은 선풍기를 돌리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입기 추워가지고.
아, 진짜 써지네요. 하하하. 이게 마인크래프트 이거 재밌는 거라 가지고 이거 티엔티 배고픔 이거 이렇게 있고, 일단은 이 자동집 와이파이 이게 뜨면 안 눌러서 일단 철검으로 젠들 일단 때려 부숩시다. 얘들아 이리 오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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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니, 저 녀석, 저 달리기 뭐 달리기가 있거든요. 달리기 사용해요. 저 모르시겠지만 저 달리기 사용합니다. 이 소리가 이 치트거든요. 이 일 점 팔 점 추가되는 그런 모드인데, 자, 일단은 제가 이거 지금 밤이라서 지, 진짜 집에는 밤이라 가지고 밤이어서 어, 어쩔 수는 없고, 일단은 마인크래프트 일단 집속에는 일단은 집속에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 여기서 끝내드릴게요. 안녕.